자, 그러면 메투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깰 수 있나? 내가 예전에 이거 3시간인가 해서 못 깨가지고 개빡쳐서 빡종하고 그 뒤로 한 달 로스트아크 안 했거든? 무슨 부분이 있었는데 계속 쳐맞는 거야. 쳐맞는 부분이 아닌데 쳐맞는 거야. 몰라, 예전에 그랬어. 그래서 아니 이게 쳐맞을 거리가 아닌데 분명히 왜 쳐맞지? 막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기분 나빠서 끄고 한 달 동안 안 했어. 그게 언제였는지 기억은 안 나요. 확실히 몰라, 그냥 그래. 아, 근데 나 3시에 나갔다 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야? 2시 반이네. 메투스 30분만 찍먹하고 가자. 30분 찍먹하고 갔다가 이따가 4, 5시에 다시 방송 켤게요. 이따가 저녁에라도 오늘 메투스 깨든지 할게. 어때? 고양이 마리오? 고양이 마리오는 뭐야? 메투스 오래 걸려? 30분 안 걸리지? 뭐야 이거? 조사 의뢰서 기다리던 배가 기일을 넘겼는데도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들 죽을 겁니다. 응, 빠빠뿌 삐뿌뿌. W에 있는 걸로. 아, 이속이 빨라지는 거야? 순간 달리. 뭐야 이거? 숨이 차서 5초 동안 느리게 달린다.
벌써 해가 졌군.
아니, 3초 빠르게 달리고 5초 느릴 거면은 안 쓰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저택 안에 있으면 좋겠는데.
얘 왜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걸어? 원래 이래? 원래 이랬나? 아, 다리의 채공 시간이 왜 이렇게 긴 거야, 너 새끼. 너 뭐하는 자식이야?
이상하군. 저택에 인기척이 느껴지지 않아. 사람 하나 없는 저택이라고.
소리 좀 키울게요. 뭐 어쩌라고, 빨리 가. 깔짝깔짝하는 느낌으로다가? 뭐야, 왜 안 열려? 뭐야? 어두운 복도 조사. 뭐 어쩌라고, 어떡하라고. 아, 여기 있구나. 미안, 못 봤어.
부인의 용태는 날로 나빠지고 있는데 폭우 때문에 의사가 언제 도착할지 아무도.
복도 문 열쇠 찾기. 열쇠 어떻게 찾는데? 아, 열기.
조사하기. 열쇠 찾았어. 가자. 자꾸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네. 방금 뭐가 지나가는데? 뭐야? 소녀의 흔적을 찾아보.
대체 저것들은 뭐지? 숲에서 온 것들인가?
대체 저것들은 뭐지?
다행히 랜턴이 있군.
랜턴을 켜거나 끄려면 E에 배치된 스킬을 사용해야 됩니다. 악령을 쫓아내려면 랜턴을 비추고 Q에 배치된 스킬을 써라. 아, E가 랜턴을 켜는 거고 Q가 그거야? 저까지 가야 돼? 문은 어떻게 열어? 꺼. 연료를 찾으라고? 연료 어딘데? 여기구나. 됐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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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뭐가 있는데? 가자 가자. 뭐 찾아야 돼? 한숨 돌린 후 2층 방 조사하기. 2층 방을 조사하러 내가 왔다네. 조사 조사.
방 안에 갇혀 나오지 못했군.
휴먼이 죽어있어. Shit, motherfucker. Get the fuck out. Right on. 푸쉬. 이게 뭐지? 연료인가? 조사해.
집사님, 안나 아가씨가 미친 것 같습니다.
안나가 미쳤어.
어제는 주방 식칼로 떠돌이개를. 젠장. 아무튼 늦기 전에 사제를 불러야 합니다. 악마에 씌어버린 게 틀림없어요.
What the fuck is that?
<clears throat> 뭐야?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애들이 많아? 나 앞이 안 보이는데?
이건 피냄새.
이건 피냄새?
아래 식당에서 나는 건가?
식당에서 나는 건가?
내려가 봐야겠군.
오, 씨발 깜짝이야. 개새끼야. 미안합니다. 신속을 깨웁시다. 고블린 섬 신속이 유용하다고요? 이게 뭐죠? 핀가?
이 발자국들은 얼마 되지 않았어.
얼마 되지 않았어.
역시 선원들은 이 저택으로 온 것이었어.
왜 집 주인도 없는 저택에 쳐 들어가가지고
큰 책에 든 내성이 뭔가에 끌려간 흔적이군. 이미 늦은 건가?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어?
찢어진 옷자락과 희미한 발자국.
와 씨발 어디 갈 거야?
입문으로 도망간 모양이야.
제가 안 난가?
혈안의 상태로 봐서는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제 브금이 뭔가 이상한데요? 뭔가 이상한데요?
식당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각해보자.
뭔가 이상한데요? 너무 맛있어. 얍.
아, 배가 난파되어 꼼짝없이 죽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지 뭐야. 주인장이 누군진 모르겠지만 잘 먹었수다.
주인장이 먹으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어! 도망쳐! 도망쳐! 한 명 도망쳤네요. 비겁한 녀석.
젠장, 언제 몰려든 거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허, 어허, 어허. 빛이 당신을 태울 겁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빛이 당신을 태울 겁니다. 냐랑. 어렵지 않네. 불 끄고, 불 꺼. 불 끄고, 갑시다. 열어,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나가! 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생존자는 2명인가?
나가, 나가.
하는 수 없군.
여기 생존, 뭐가 죽어 있는데? 나가, 나가자.
연료통 채우고. 뭐야? 저런 연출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뭐야, 언니야? 아까 걔보다 좀 큰데? 너네 무슨 Oh shit, what is that?
방금 전 유령, 무언가 말하려는 듯했어.
What is that? What the fuck is that? 어, 뭐야? 싫어요. 상태 이상 싫어요. 거기에요? 갈게요. 그쪽이구나. 고맙습니다. 예배당으로 누군가 들어갔구만. 왜 예배당으로 들어갔냐며. 왜 다시 절로 가라 그래. 예배당에 맞는 잠겨있어?
문이 잠겨있군.
미안.
문을 열 만한 것이 주변에 있을까?
길이 여기 하나네. 까불지 마. 저거 뭐야? 저건 뭐야? 어디? 이쪽이 어디야? 조사해! 불 켜. 빛이 당신을 태울 겁니다. 조사해. 아, 왜 안 죽어 너? 태워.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됐어, 됐어.
소녀의 몸에 들어간 악마를 처리하려면 세이크리아 교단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들의 성화만이 소녀의 그림자 속에 숨어든 악마를 쫓아낼 수 있을 겁니다.
아니, 뭐 어떻게 지나가라고 이딴 식으로 해놓은 거야? 뭐야. 아우, 씨발. 미안합니다. 갈게요. 미안합니다. 지나갈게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이게 뭐라고 이렇게. 미안합니다. 지나갈게요. 뭐가 있나? 내부 조사하기. 어딜 교회에서 뛰고 말이야 이놈 새끼들. 우와, 우와! 우와! Wow! Wow, amazing! Wow, amazing! Wow! Wow, wow, wow! Wow, there's so many ghosts. Wow, wow! Wow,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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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쪽에 있는 거부터 처리를 하자. 안쪽에 있는 거부터 싹 들어가서. 너네 왜 은근히 이동 속도가 빠르니? 무섭게. 까불지 마렴.
여기서 공격 패턴 한번 씹고 조사. 조사. 조사! 지금이야! 야, 잠깐만. 빛이 당신을 태울 겁니다. 아, 왜, 뭐 어떡하라고. 야, 죽어. 야, 왜 꼈어? 이런 병. 뒤져. 아, 걔 어이없네. 미친놈들 아니야. 야기. 어쩌라고. 걔 어이없네. 어디 뒤진 인간 주제에 사람의 길을 막고 있어. 아, 맵 더럽게 크네. 뭐. 삭, 삭, 삭. 지하 납골당? 아니, 개또라이 새끼 아니야. 겁을 상실한 거야, 뭐야? 왜 납골당으로 내려가? 왜 그래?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야? 문 열어! 아니, 정상적인 thinking을 하는 휴먼이라면 님이 저택 밖으로 나가야지. 쳐들어가가지고 지금
얼마 전 예배당 지하로 간 나는 납골당 앞에서 문 하나를 발견했다.
남의 집에 말이야. 어? 엘레나의 영혼과 대화하기.
어디선가 느껴지는 오싹한 기운에 망설였다.
조사관이라며. 너 영매야?
제 동생이 있어요.
동생을 도와주세요.
동생을 도와주세요.
얼른 도착하기를.
저까지 가야 돼? 야, 여기 뭔가 몹이 이상한데? 여기 뭔가 몹이 이상해. 야, 여기 뭔가 몹이 이상한데? 야, 아까 걔네랑 다른데? 아까 걔네는 그냥 검했는데 얘네 왜 이렇게 몸이, 왜, 야, 왜, 혀, 뭐, 씨발, 꺼져. 어떻게 지나가라고, 미친놈들아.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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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지랄하지 마. 비켜, 지랄하지 마. 내 몸에 손대지 마. 아, 왜? 아리 안녕? 오랜만이네? 쟤 뭐, 어쩌라고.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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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열어! 가. 달려. 쟤. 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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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인코스 타. 인코스 타, 인코스 타, 인코스 타. 쉣. 슥, 삭, 삭. 너의 공격은 회피했고. 빨리 가, 엘레나 빨리.
동생이 우물의 악령에게 사로잡혀 있어요.
아가리 해라. 우물의 악령에게 사로잡혔어? 그건 내 알바 아닌데 일단 가달라고 하니까 가줄게.
이것은 흡사 지옥의 문 같군.
뭐 어떡하라고. 지옥의 문을 열 해골을 찾기. 가장 먼 것부터 챙겨야겠어. 일단은 돌아오는 코스에 있는 걸 찾자. 해골 어디서 찾는데?
아, 유튜브 다 봤다고? 어허. 와, 에, 아, 야메로! 야메로! 이러지 마. 삭. 롤링 무빙. 씨발놈들아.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씨. 어? Rolling moving, rolling moving. 열어! 빨리 열어! 열어! 씨발, 저 돼지 새끼. 열어! 아, 지나가게 해줘! 개새끼들아. 뭐, 열라고? 확률은 50%. 야! 아하, 저기구나. 다시 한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말로 해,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말로 하란 말이야. 오, 야메롱다. 어그로 야메롱다. 야메로. 하지마. 너의 공격 패턴을 파악했지, 파악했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지금이니! 아.
이제 해골을 문에 맞춰볼까?
어허이, 어허이, 오마해라. 좀 느리구만. 야야야야야야야. 어이, 겁주고 있어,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clears throat> 왜 해골이 3개일까? 아, 5개네. 그런 힘이 있으면 맞서 싸워, 유령이랑. 공격 스킬도 없는 새끼가. 빠르게 가. 여기 시체가 좀 많네. 아래래 조금 무서울지도. 오, 씨발놈들이. 하지마. 하지마. 어허, 안돼요. 싫어요. 빨리 마세요. 이게 우물이야? 저게 우물이냐고. 이게 우물이야?
그만둬!
그만둬! 멈춰! 어우, 야, 잠깐만. 아, 마저 하세요. 마저 하세요. 잠깐만요. 인간의 움직임이 아닌데, 이거? 죽었으니까 인간이 아닌가? 그만둬!
나는 세이크리아 교단의 사제라.
세이크리아 교단의 사제구나.
악마를 퇴치하러 온 사제였던 건가?
죽으세요. 야, 악마를 퇴치하러 온 사제가 쓰러졌으면 닌 집에 가야지.
편히 잠드시게.
있어요.
정신 빠진 새끼 아니야, 이거. 니는 집에 가야지. 아, 야, 악마를 퇴치하러 온 사제가 뒤졌는데 지가 여기 있는다고? 조사관 주제에? 악마를 퇴치할 힘도 없는 나부랭이 새끼가.
웃긴 짬뽕이네 이거. 그래도 여기선 여기까지 한 번에 보내주네. 아, 둠땅. 이제 어디 가야 되는데? 이제 어디 가야 되는데? 이제 어디 가야 되는데? 이제 어디 가야 되는데? 예배당 북문이 어딘데? 누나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지나갈게요. 누나 저 불 안 켰어요. 혼내지 마세요. 와우, 쉣! 대기 타고 있네, 미친놈들이. 서든어택이냐고, 대기 타고 있냐고. 넌 그만 좀 나와, 이 자식아. 문 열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달려. 달려, 달려. 이제 뭐 해야 되는데? 그래, 그 도끼를 주워가지고 다 죽이면 되지 않을까?
이것도 안나의 소행인가?
안나의 소행이라긴 저 큰 도끼를 안나가 줍진 않을 거라는 생각을 정상적인 휴먼이 못할까? 뭔가에 의해 가로로 양단된 사체가 있으면 그 문을
저택에 온 선원은 아니야.
여기 안 오는 게 맞지 않을까? 여기를 안 하는 게, 그걸 굳이 열어야 할까? 그냥 우리 뒤로 돌아가서 집으로 가면 안 될까? 어? 여기 뭔가 스토리가 있나봐. 난파선 생존자.
지금 그걸 찾아볼 아니야.
여기는 미친 괴물이 있다고. 여기 미친 괴물이 있어. 뭔데? Hello 미친 괴물. 쟤 아까 걔 아니야? 지하에 있던 애가 왜 여기까지 올라왔어? 뭔데? 뭐 어쩌라고? 뭐 어떡하는 건데 이게? 그냥 숨으라고? 이건 뭔데? 전기 랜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고성의 엘리베이터? 이게 뭐야? 이거 그냥 이러고 있으면 돼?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이게 다야? 어? 이거 뭔가 나가야 될 것 같은. 오우, 쉣! 먹잇감을 찾았군요. 지금 나가. 움직여! 움직여. 나가. 와서 싸워. 친구가 죽었잖아. 뭐 어떡하라고. 예배당 상층 이동.
저 친구한테 뭐 냄새 났나봐.
마지막 선언마저
평소에 잘 씻어야 돼요. 그니까.
그 아이의 말처럼 이대로 둘 수는 없어.
어? 잘 안 씻으면은 저렇게 냄새 나서 걸리잖아. 면도 안 하고 냄새 나면 저렇게 걸린다. 응? 생각 없이 턱수염을 턱까지 기르니까 저렇게 걸리는 거예요. 거의 다 됐어. 조룡이님 안녕하세요. 와해. 전기 랜턴. 이게 뭐? 아우 씨 깜짝이야. 미친 새끼야. 랜턴 새끼야. 죄송합니다. 내가 예. 누나 왜? 누나 나 불 안 켰어. 왜? 아, 왜 그래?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자기야. 아, 이거구나. 잠깐만. 아우 씨발 아파. 아, 잠깐만. 이거를 봐봐. 이렇게 무빙 무빙이 안 되는구나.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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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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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지금이야. 지금이야. 켜. 아, 꺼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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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데 왜 상호작용 안 해 미친놈아. 빨리 빨리 해. 빨리 빨리. 뭐야, 안 오네? 그냥 뒤졌나 보다. 괜히 쫄았네. 싸가지 없는 새끼.
안나는 이 길을 따라가면 있겠지.
안나 만나면 쟤 왜 자꾸 몸통 박치기 하려고 그러냐? 비켜 이 까마귀 자식들아. 어디 휴먼이 걸어가는데 까마귀가 길을 막아. 왜 쿵쿵 소리가 나지? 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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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킬래. 왜지? 어이씨 왜지? 어야. 오우 씨, 깜짝이야.
저 아이가 네가 말한 동생이니?
이제 이 이야기의 막을 찍을 때가 온 건가? 안나! 안나 왜 얼굴이랑 팔색이 달라? 안나 왜? 빛을 받아라! 빛이 당신을 태울 겁니다. 아, 뭐야, 뭐 하는데? 씹트롤 새끼 진짜. 저기요. 안 돼!
자, 여러분 아시겠어요? 자기가 할 일까지만 하세요. 어? 열심히 하려고 오버해서 하면 이렇게 죽음을 면치 못하는 겁니다. 위기탈출 로스트아크 오늘의 교훈.
이번에 온 사람은 좀 오래 걸렸네.
가디언 레이드 때 신호탄을 안 들고 가면 죽는다.
안나, 언니가 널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사회적으로 죽는다. 맞아요?
<laughs>
나도 사랑해. 아, 그지 같다. 그지 같다. 메투스 생각보다 안 어려워졌네. 예전엔 진짜 힘들었는데.
내 이야기는 이게 다야. <laughs>
아, 메투스 제도의 선마음.
악마의 저주다.
개꿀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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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재생하고 쳐줘야지. 힘들었다. 루라야, 안 힘들었어. <clears throat> 안 깼어요. 수고하세요. 저 나갈 거예요. 오늘 메투스제도 클리어 했네요. 아, 개꿀!